오늘은 열왕기상 이 장 나머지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명령하는 마지막 유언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것은 힘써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어떤 상황, 어떤 사람 만나도 주인이신 하나님께만 피동되어 순종할 수 있는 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진정한 승리자, 형통한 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새롭게 왕으로 즉위한 솔로몬이 어떻게 다윗의 이 유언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왕국을 재정비하고 세워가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을 반했던 반란을 일으키고 또 다윗을 거역했던 네 명의 인물에 대한 솔로몬의 처사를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반란을 일으켰던 장본인인 아도니야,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반란에 가담했던 아비아달, 세 번째 역시 반란에 가담했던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 그리고 마지막은 돌 던지고 저주하던 시므이. 이렇게 네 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오늘은 아도니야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솔로몬을 살펴보고 또 동시에 아도니야와 또 밧세바에 대해서도 우리가 잠깐 좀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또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아도니야에 대해서 꽤나 길고 상세하게 기록을 오늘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뭐 첫 번째 이유는 아무래도 반란을 일으켰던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이 유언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은 이 사건을 자세하게 기록한 이유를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아도니야가 갖고 있었던 마음은 무엇이고, 또 밧세바는 그것을 듣고는 어떻게 반응했고, 또 특별히 솔로몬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분별하여서 어제 다윗의 말을 빌리자면 어떻게 지혜대로 행했는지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은 솔로몬이 즉위한 지 얼마 안 되었을 시기에 아도니야가 갑자기 이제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옵니다. 아도니야가 일으킨 반란을 뒤엎고 종식시키고 지금 왕이 되어 있는 사람이 자기 아들 솔로몬이기 때문에 어, 그는 경계를 어, 처음에는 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이 현재는 솔로몬과 아도니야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밧세바가 이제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물어봅니다. 순수하게 온 것이냐, 어떤 의도가 있어서 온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도니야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물론 거짓말이죠. 그러면서 한 가지 청을 하는데 그것은 바로 십칠 절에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라는 것입니다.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
그렇다면은 이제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아내로 요구한 의도가 무엇이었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화요일에 말씀하신 대로 이 수넴 지역의 여인들은 이제 외모가 출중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뭐 단순히 이뻐서 아내로 삼고 싶었던 것일까? 그것은 아마 아닐 것입니다. 다른 저의가 분명히 있었던 것이고, 그것은 뭐냐? 어떻게든 왕권을 다시 한번 빼앗아 보고 엎어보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고대 국가들의 관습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은 선왕, 먼저 왕이 죽거나 임기가 끝나고 그 다음 차기 왕이 이제 왕권을 차지했을 때 그 선왕이 가지고 있었, 가지고 있었던 선왕의 후궁들을 차지하는 것이 이 고대 국가들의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함으로써 이 선왕의 권한을 내가 물려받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왕권이 이렇게 물려진 경우에 아니면 죽어서 넘어간 경우에는 뭐 그런 것이 되겠지만 또 반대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한 방법으로 이 새로운 왕권이 세워졌을 때는 이것이 어떻게 되냐? 쿠데타나 뭐 반란을 일으킨 경우에는 새로 그 왕권을 차지한 자가 이전의 왕권을 무너뜨렸고 내가 왕권이 내가 왕이 되었다, 이것을 공포하기 위하여서 이 선왕의 후궁들을 차지하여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함으로써 내가 이제는 너희들의 왕이다, 내가 이 선왕의 왕권을 차지했다, 이제는 내 시기다라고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보았지만은 압살롬이 반역을 했을 때에 다윗의 후궁들을 그래서 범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지키, 궁을 지키라고 남겨놓았던 열 명의 후궁들을 대낮에 공공, 공공연하게 범함으로써 이제 내가 다윗의 왕권을 무너뜨렸고 내가 이제 왕이다, 그렇게 왕권을 세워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아도니야는 뭐 비록 성경이 다윗이 아비삭과 잠자리를 같이 하지는 않았다라고 기록은 하고 있지만 엄연하게 다윗의 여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궁으로 있었던 다윗의 여자였기 때문에 그 아비삭을 자기가 얻으면은 이 왕권을 어떻게 언제든지 내가 한번 다시 엎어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저의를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저의를, 이 악한 의도를, 계획을 어떤 식으로 이루려 했는가, 이것이 이것도 우리가 주의해서 생각해 볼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아도니야는 밧세바를 이용해서 지금 아비삭을 얻어보려고 했습니다. 왜 밧세바를 이용하려 했는가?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밧세바는 아마도 솔로몬보다는, 적어도 솔로몬보다는 지혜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영적으로 덜 깨어 있었던 것 같고 분별력이 조금은 덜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도니야의 청을 좋다고 여기고 기꺼이 들어주고 왕에게 말하겠다. 십팔 절에 보면 밧세바가 이르되 듣고서는 단번에 좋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접근해서 자신의 이 악을 이루려고 하는데 그 방식이 아주 교묘하게 말을 비꼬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거들먹거리면서 하나님을 명분으로 내세우면서 아주 교묘하게 말을 비꼬아서 지금 밧세바에게 접근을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 구절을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도니야는 지금 이 왕위가 원래는 내 것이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도 다 내게로 얼굴을 향했다. 자기가 왕이 된 것을 환영하고 좋아했고 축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것이 틀어졌는가? 여호와께서 그것을 막아서 솔로몬에게 줬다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얼핏 들으면은 지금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간섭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이 보이기는 하지만은 사실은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원래는 내 것이었는데, 원래는 왕을 내가 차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못하게 막으셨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 세상 논리는 당연히 나이 순서 따라서 차례가 되었을 때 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들 다 죽었고 내가 이제 다음 타자인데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왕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소원이라도 좀 들어주세요. 아내라도 좀 잘 얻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지금 밧세바에게 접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자기가 왕이 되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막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밧세바가 이 말에 혹하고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이 사건과 함께 연상되는 사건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창세기에 하와가 뱀의 꾀에 넘어가는 사건이 생각이 났습니다. 뱀이 하는 말이 뭐였습니까? 야, 너 그 열매 먹으면 너 진짜 죽을 거라고 생각하냐? 아니다, 이것이었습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을 막으시는 거다. 그렇게 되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존재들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것을 먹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거야 라고 하면서 하와를 꾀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하와가 혹하고 넘어갑니다. 왜 넘어갔습니까? 말씀이 철저하게 자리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우리 가운데 철저히 자리 잡혀 있지 않으면 세상의 논리 그럴싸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논리는 다 어거지 뭐 그지 이상한 소리들이 아닌 것입니다. 너무나 논리적이고 귀에 듣기에 좋은 그럴싸한 소리가 이 세상의 논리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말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새겨져 있지 아니하면은 그럴싸한 것들이 스며 들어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정, 정확하게 새겨져 있어야 이것들이 충돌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쳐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는 왜 넘어갔습니까?
말씀을 철저하게 붙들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정녕 죽을 것이다, 너 진짜 죽는다, 이 말씀을 붙들지 않으니까 그 말을 들었을 때 어? 좋아 보이네, 먹음직스러워 보이네, 탐스러워 보이네 하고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밧세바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뭐 왜 그랬는지 정확히 우리는 알 수 없죠. 뭐 아비삭이 다윗과 잠자리를 하지 않았으니까 괜찮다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진짜 아도니야의 말을 듣다 보니까 뭐 안쓰러웠는지 이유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밧세바도 이 아도니야의 말을 듣고는 혹하고 넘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해. 어? 듣고 보니까 그런 것도 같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내가 솔로몬을 통해서 이 왕위를 이어갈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셨지만은 그것을 붙들지 아니하면은 세상 논리가 그럴싸하게 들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좋다, 내가 솔로몬에게 말하겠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제 다윗의 유언처럼 먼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킴으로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정확하게 분별하기라는 것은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종으로 서 있기는 너무 어렵다. 왜? 기준이 잡혀 있지 않으면 세상의 것이 그럴싸하게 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좋은 길을 선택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남는 것이 없는, 형통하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서 있게 되기가 쉽다. 미혹되기가 너무 쉽다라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 어떻게 했습니까? 밧세바가 이제 솔로몬에게 나아가서 이 일을 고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성경은 오늘 이 사건을 굉장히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했는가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나아가니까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왕이 일어나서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오른쪽에 앉았다 그랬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예의를 확실하고 철저하게 갖춥니다. 이 오른쪽이라는 것은 존귀, 힘, 영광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지금 철저하게 공경하는 것입니다. 내가 왕이지만 왕이기 이전에 어머니는 어머니시다라고 공경을 하는 것입니다. 뭐 어쩌면은 밧세바가 이제 나단 선지자와 함께 <clears throat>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는 일에 도움을 줬기 때문에, 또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다윗이 어렸기 때문에 어머니를 많이 의지했을 것이고 공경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믿기로는 어제 다윗이 그러한 유언을 할 정도였으면 평소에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철저하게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솔로몬을 교육을 시켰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왕위에서 내려와서 절을 하고 어머니에게 오른쪽에 자리를 내어줄 정도로 어머니에게 철저하게 예의를 갖춥니다. 그런데 이런 솔로몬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가? 이것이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모습일 것입니다. 밧세바가 와서 이제 아도니야의 청을 솔로몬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라고 하니까 이십이 절에 솔로몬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그럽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저는 의분을 터뜨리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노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찌하여 어머니 지금 이런 소리를 하십니까? 지금 자기 왕위가 걱정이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이 왕국은 앞으로도 철저하게 이끌어가야 하고 전에도 압살롬이 바로 이 일을 통하여서 당신의 남편 다윗에게 그런 가증한 일을 한 것을 모르십니까? 왕권을 무너뜨리려 한 그것을 모르십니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지금 그것을 청하는 것을 지금 도, 좋다고 하실 수가 있으십니까? 그 저희를 모르십니까? 차라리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말, 왕권도 구하시지 그러십니까? 제사장 아비아달과 요압을 위하여서도 구하시지 그러십니까? 왕권을 그냥 달라고 하시지 그러십니까? 이게 지금 역모라는 것을 어머니는 지금 모르십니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어머니에게 깍듯한 예우를 갖춘 솔로몬이지만 그것이 무엇을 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뜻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도 너무나 중요하지만은 하나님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 무슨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우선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 에베소서에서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을 부모가 요구할 때는 부모에게도 순종하면 안 된다. 왜? 하나님이 너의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순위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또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자기 부모, 친척, 형제, 자매, 전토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 될 수 없다 그러십니다. 적극적으로 버리고 출가하고 그지 깽깽이처럼 살아라, 이 말이 아닌 것이죠. 생명 걸고 부모를 공경하되 그것이 주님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 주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돼. 부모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보라고 이 사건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아도니야는 내가 다음 타자니까 왕위는 당연히 내 거야, 이 세상 논리가 지배하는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꼬아서 그 저희를 이루려고 했고, 밧세바도 그 세상 논리를 듣고는 넘어갔지만은 솔로몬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도 아니고 하나님의 논리도 아니라는 것을 그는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논리는 세상 방식으로 순서가 되었으니까 자동으로 왕이 되고 또 내 힘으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뜻에 따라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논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논리에 생명 걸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마지막 당부로서 힘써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종이 되어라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솔로몬이 이 네 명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가, 세상의 논리, 그리고 나아가서는 뭐 어머니 공경, 이 인지상정까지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논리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어떻게 분별하여서 다윗의 유언을 행해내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아도니야를 그렇게 대했고 나머지 세 명도 다 마찬가지로 지금 솔로몬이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그것에만 그대로 순종하는 다윗의 표현대로 지혜대로 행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이 되고 오늘 하루 또 우리 남은 인생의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먼저 우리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논리와 세상의 논리 중에 어떤 것을 더 붙들고 있습니까? 말로는 우리가 쉽게 아, 나는 하나님의 논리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우리 너무 이 시, 이 아침만이라도 너무 쉽게 대답하지 마시고 곰곰하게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논리대로 방법대로 살아가기를 몸부림치는가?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을 시간 돌아보면서 회개할 부분들, 내어드릴 부분들, 가정이라든지 일터라든지 교회라든지 내 개인의 삶이라든지 이 모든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논리대로만 움직이겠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깨어있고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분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좀 우리 자신을 드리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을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철저하게 자리 잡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철저하게 자리 잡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하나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아침에 내 삶을 드리기를 아버지 우리 가정의 영역을 돌아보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내가 바르게 말씀대로 사는지 아버지 하나님 시간에 점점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루 아버지 우리 남은 인생 그렇게 주님의 말씀대로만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할 때 우리 마찬가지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철저하게 늘 우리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점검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묘한 세상 논리에 혹하지 않고 미혹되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고 생명 걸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더 깨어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 우리가 이제 미스바 현장 예배를 재개하는데 이 예배로 다시 모이게 되는 이 계기들을 우리가 철저하게 붙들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교회를 위하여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아버지 철저하게 주님 앞에 서 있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귀는 어떻게든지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성도들을, 교회들을 무너뜨리려고 아버지 교묘한 계략을 가지고 우리에게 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비꼴고 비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나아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아버지 우리의 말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정확하게 새겨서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것이 우리를 미혹하려 우리 가운데 다가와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양날선 검과 같이 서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미혹과 거짓말들을 쳐낼 수 있는 그런 주의 성도와 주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의 모습이 어디에 서 있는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늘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것들을 회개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어떤 것에도 우리가 혹하지 아니하고 넘어가지 아니하고 타협하지도 아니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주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부터 우리가 이제 현장 예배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철저하게 엎드리는 그런 참된 예배의 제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저 또 한 번의 예배, 아버지 하나님 그저 모인 것으로 만족하는 예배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철저하게 주님 앞에 생명 걸고 나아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세계 선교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도 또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선교사님들 어, 끝까지 굳게 말씀을 붙드는 믿음 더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여러 가지 상황들, 뭐 코로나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말씀을 붙드는 그 심령들이 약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들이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종들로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기도에 아버지 짐으로 맡겨주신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협력하고 있는 있는 교회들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에도 아버지 선교사의 가족을 둔 아버지 하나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서 아버지 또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중보할 때에 주님 그들의 심령 가운데 새 은혜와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 이 시기 가운데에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 아버지 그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버지 끝까지 주님 앞에 아버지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들의 심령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말씀 붙들고 온전한 순종을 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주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